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와일드카드 진행하는 신태희입니다. 먼저 이 얘기를 안 하고 갈 수가 없겠는데요. 아시아 쿼터를 이천이십사 년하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하는 시즌에서 도입을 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제가 이거를 보고서 묘비에 올려놓은 것도 맞아요. 그거는 단순하게 아시아 쿼터를 하기 때문이 문제가 아니에요. 저는 아시아 쿼터 어차피 하는 걸로 생각하고 있었고요. 뭐 어차피 기왕 하는 거 좀 제도적으로 정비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전혀 그런 방향으로 안 갔기 때문에 제가 그 얘기를 끄집어내는 건데요. 출전제는 이 인 보유에 일 인 출전입니다. 그렇다면 이거 무슨 얘기냐면 한 자리는 무조건 아시아 쿼터 선수가 풀타임으로 뛰게 된다는 거예요. 아시아 쿼터 뽑으면 이십 분도 못 뛸 선수를 데려오진 않을 거 아니에요. 두 명 데려왔는데 한 명이 너무 잘해서 삼십오 분 뛰어야 되고 이런 거 아닌 다음에는 못해도 이십 분 이상은 뛰겠죠. 근데 그런 선수가 두 명이 있다. 한 자리는 없어진 겁니다. 그러면 제가 누차 지적해 왔듯이 우리나라 한국 여자농구의 저하 현상이 계속 있는 이유가 어릴 때는 제대로 대회를 못 치러보고요. 중고등학교 인원이 안 되니까 그 상태에서 프로 왔더니 대학이라는 완충제를 거치지 않고 바로 프로에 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학은 대학대로 풀 다 주고 있고 이 저연차 선수들이 얼마 못 버티다가 기회가 없어서 떠나거나 남아있다고 하더라도 경기 한번 못 뛰어보고 삼 년, 사 년 지난 다음에 그 선수들 가지고 갑자기 게임을 꾸려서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저하 현상이 계속 있는 거라고 누차 지적을 해왔는데, 아, 이 문제가 반복되겠다. 괜히 아시아 쿼터로 해서 일본 선수들만 여섯 자리를 늘려준 거예요. 일본 선수들만 해외 나가서 경험을 쌓게 해주고, 이거를 아예 교환으로 하면 모르겠는데 그것도 아니고요. 일본 리그에서 원치 않는다고 하니까 그건 어쩔 수 없더라도 지금 리그에는 자리를 잡고 키워나가야 될 선수들이 많아요. 센터로 보면 박성진 선수가 있겠고, 이해란 선수는 자리를 잡았다고 볼게요. 그리고 조수아, 신이슬, 정예림, 김정은, 예, 비엔케이 김정은이요. 이런 선수들이 많은데 아시아 쿼터가 와버리면 그냥 자리만 뺏길 거예요. 근데 이 선수들은 엄청나게 대단한 선수들이 올까? 그럼 그것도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왜? 떠넘기기가 되기 때문에. 제가 한동안 정지욱 기자 극대를 한 거를 다 알고 계실 테니까 대놓고 얘기하자면요. 정지욱 기자는 박지수 선수가 이런 논조의 얘기를 했던 거 아무래도 국내에서는 자기하고 맞상대를 할 만한 선수가 없다 보니까 이런 논조로 얘기를 했던 걸 그거는 칼같이 인용을 해가지고 우리끼리 농구 실패했다고 기사를 쓰더니 그 다음에 최근에 박지수 선수가 내 개인을 보면은 외국인 선수가 있는 게 좋겠지만 리그 전체로 보면 없는 게 낫다. 박지수 선수가 말한 없는 게 낫다는 이유는 제가 말한 논조하고 비슷해요. 외국인 선수가 오면 떠넘기기를 배우게 된다. 이래서 박지수 선수도 반대인 건데 그거는 또 얘기 안 합니다. 그런 의견이 있으면은 반론을 하든 아니면 현장에 이런 의견도 있다 하고 양론을 소개를 하든 해야 되는데 그건 또 안 하고 있어요. 이게 저널리즘이 있는 게 맞는가. 솔직히 정주혁 기자가 저 도와준다고는 했었지만 제가 누가 도와줘서 시작한 것도 아니고요. 그 도움을 받기 시작하면 제가 뭘 못하냐면요. 아, 문제가 많은데 그 기자들에 대한 지적을 못해요. 기자는 아무도 지적하는 세력이 없어요. 어느 분야를 가도 보통 기자한테는 글이 잘 나와야 되기 때문에 척지지 않으려고 해요. 컨텐츠 하면서 누차 얘기했듯이 제가 하는 분석하고 도표 보이고 이런 거를 제가 하기 전에 누가 했냐고요. 다른 종목은 이런 거 쏟아줘요. 선수에 대한 비난 여론이 있는데 이거는 뜯어보면 비난할 만한 건 아니다라는 변호 기사들 써주기도 하고요. 근데 우리나라 여자 농구는 기자들이 앞장서서 하죠. 그게 최근에 박지현 선수하고 유동혁 기자 일. 보수는 샐러리캡에 포함하지 않는다. 근데 이게 샐러리캡에 포함하지만 않으면은 우리나라 선수들이 자리를 지킬 수 있냐? 경기는 못 뛰고 자리만 지키고 있는 건 의미가 없다. 최소한 경기 경험을 쌓아주려면 지금 박신자컵도 출전 제한 없애버렸잖아요. 원래는 유망주들 키우기 위해서 삼십 세 이하만 뛰던 경기였는데 그것도 없애버렸잖아요. 그러면 퓨처스를 제대로 하든가. 지난 퓨처스 역대 최고의 졸속이었죠. 그러면 선수가 많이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한 자리는 고정으로 일본 선수들이 뛸 거고, 그럼 두 명, 세 명 더 데리고 뛸 이유가 없는 거예요. 바로 다음 세대. 시간 금방 갑니다. 눈 깜짝해보면 지금 신인들이 금방 최고참 돼 있을 거예요. 그때 그 선수들이 남아있을까? 검증된 선수를 먼저 쓸 거고, 그럼 필요 없는 선수를 내보낸다 그러면 일 군에 바로 못 뛰고 있는 저연차 선수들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 선수들이 매년 계약을 갱신해야 되기 때문에 자르기도 쉬워요. 대학을 통해서 재도전하는 선수 더 들어오기 힘들겠죠. 그럼 대학 프로는 유지가 될까요? 대학 진학해서 농구 더 해봐야 다시 프로 갈 길이 막히는데? 그럼 대학이 없어지겠죠. 그럼 농구 해가지고 진학해서 학위라도 딸 수 있던 때랑 그것도 안 되는 세상이 되면은 고등학교 때는 농구 뭐하러 해요? 왜 여기까지 생각이 못 미치지? 이걸 준비를 해놓고 그 다음에 해도 하자고요. 무조건 선택하지 말고. 정답이 없다는 말은요, 그거는 선택하기에 달렸다는 얘기고 방법은 여러 가지란 뜻이지 보다 나은 답을 찾지 말자는 얘기가 아니거든요.
근데 그 말을 그런 변명을 쓰는 사람이 너무 많아. 부산 경기를 보러 갔다가 선수 가족분하고 얘기를 하면서 제가 그 얘기를 해드렸어요. 평일 경기 같으면 내려갈 때는 비행기 타세요. 그게 잘 찾으면은 교통비도 더 싸고 서울역보다는 공항이 더 가까우시잖아요. 제가 답을 제시한 거긴 한데 솔직히 경기 보러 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 차편 여러 가지예요. 기차도 있고 버스도 있고 차를 운전을 해서 갈 수도 있고, 이 중에서 비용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다 따져봐서 뭐가 제일 나은지 선택을 해야 되는 거지, 이런 거 하나도 방법은 여러 가지지만 보다 나은 답은 있단 말이에요. 리스크는 뭐냐, 시간이 더 걸린다 그러면 더 일찍 준비해야 되는 거고, 그걸 따져가지고 리스크가 뭔지 준비를 해서 이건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준비를 하고, 우리가 최대한 수용할 수 있는 장점은 뭔지 이걸 봐야 되는데 그게 아무것도 안 됐어요. 이번 도입은 그냥 날치기예요, 그야말로. 그리고 보수액이 월 천만 원인데 되게 애매해요. 아시아쿼터 시즌 중간에 교체도 했을 거예요. 그러면 교체로 들어오는 선수는 한 시즌 뛰고 이천만 원 버는 거예요. 이거를 자기 리그 포기해가면서 이거 받겠다고 올 선수가 얼마나 되겠으며, 일본에. 일본에 직원 계약하고 있는 선수들은 안정적인 직장인데 그걸 버리고 올 선수가 있을까요? 그럼 최소한 교체가 없다고 가정을 한다면 소집이 언제 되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그리고 플레이오프 못 나가면 천만 원이 깎이는 거고. 아, 이걸 노리는 건가? 여름에 소집해요. 시즌 끝나는 건 삼월, 사월에 끝나요. 한 여덟 달. 길게 잡아봐야 열 달. 많이 벌면 일억이네요. 한 시즌 공치고 날릴지도 모르는데 일본 리그로 돌아가려고 그러면은 일본 리그에 자리가 없을 수도 있는데 거기는 선수가 계속 나오니까. 그런데 이거를 할까? 의도했던 대로 되게 굉장한 선수들이 와서 영향력을 줄 거라는 기대도 어려운 거예요. 확신이 안 들어요. 물론 일본에 양질의 선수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 못 잡은 선수 중에서도 우리나라에 있는 선수보다 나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상대 선수 입장에서 그렇게 매력적인 조건인가? 뭐 그렇게는 보기 어렵다는 거죠. 그럼 노리는 효과도 못 얻어요, 이거는. 제가 일본 리그에 있는 선수 같으면은 그냥 안정적인 일본 리그 계속 하거나 그러다가 직원 계약도 아니고 도저히 못 버티는 경우에나 진짜 농구가 너무 하고 싶은데 일본에는 자리가 없는 경우에나 올 것 같네요. 그리고 아시아 쿼터나 외국인 선수자면은 리그 평준화 된다는 개소리 좀 하지 말라고 아, 몇 년째 얘기하는데 평준화 된 적이 있냐고요. 그래서 외국인 선수제 있을 때 우리는 천하였는데 그때가 더 압도적이었는데. 자, 이번에는 에프에이 시장이 뜨거웠죠. 음, 그 얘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